제가 언젠가 어느 권사님을 한번 뵌 적이 있었습니다. 만나서 식사하면서 이런 이야기 주고받았는데 그 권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자기가 지금 몸담고 있는 교회에서 34년 동안 찬양대로 잘 섬기다가 이제 목사님 은퇴하게 됐습니다. 35년, 4년 동안 그 자리를 잘 지키게 해주신 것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이 권사님의 모습은 한번 그 자리 자격에 딱 주어지면 다른 거 다 내려놓고 34년, 4년 동안 한 번도 결석하지 않으시고 한 번도 지각하지 아니하시고 그 자리를 꾸준하게 지키시는 아주 전형적인 그런 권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식사 마치고 차를 마시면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참 권사님 대단하세요. 34년 동안 외국 여행도 가시지 않으시고 지방도 가시지 않으시고 주일날 그 자리를 한결같이 지키신 것 정말 대단하십니다. 격려와 칭찬을 해드리더니 이렇게 대답하시네요. 아, 목사님 아니에요. 그러시면 하시는 이야기가, 목사님 오늘의 제가 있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의 찬송은 입술로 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34년 동안 한결같이 이 찬양을 위해 새벽마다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기도하시고 또 새벽에 주시는 말씀 그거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님 앞에 34년 동안 변함없이 늘 그 자리 지킨 게 생각하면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쓰임받았다는 자체가 너무나 큰 은혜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입니다. 그 주신 사명이 있기에 오늘의 제가 있습니다. 그 말 들으면서 마음속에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역시 가슴 속에 주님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다르구나. 여러분, 세상 사람들 같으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한 직장 안에서 34년 몸담았다 그러면 이 직장 안에서 사장 빼고 나보다 더 오래 있는 사람 있으면 나보라 그래. 나 얼마나 영향력 있는 사람인지 몰라. 나처럼 한결같은 사람 없어. 아마 이만할 텐데 내가 하나님께 34년 동안 쓰임받았다는 자체가 너무나 큰 축복이고 34년 동안 한 번도 아프지 않고 그 자리를 여전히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건강 주시고 그런 여건과 환경을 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 말씀 들으면서 그분의 자녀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 권사님의 헌신과 기도가 있기에 저 자녀손들이 저 길을 갈 수 있구나. 다른 사람 세계적으로 유수한 대학에 석박사 학위를 내놓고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 지킬 수 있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기적이고 은혜구나. 언젠가 이분의 자녀를 만났더니 저한테 그런 고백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지금 제가 제 자신을 돌아봐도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 것 자체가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그리고 하나 분명한 것은 어머님이 오늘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섬김의 그 자리에 지키고 그 자리에 서 계시기에 오늘의 내가 있는 겁니다. 그거 보면서 그 어머니의 그 아들, 그 딸, 그 며느리, 그 사위구나. 그분의 모습을 보면서 참 그 마음속에 있는 주님의 모습이 참 아름답다. 그것을 깊이 깨닫고 은혜 받았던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 그럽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 옥에 갇혀있는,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기가 그곳에 복음 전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선교할 때마다 늘 곁에 도와줬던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지금 그 음침한 여러분 감옥 속에서 우울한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활기찬 소망의 이야기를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오늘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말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우리에게 너무나 큰 울림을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 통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신 이 말씀 통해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슴 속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은혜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다름이 아니라 이 바울의 겸손입니다. 바울의 겸손. 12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사도 바울 같은 자리에 섰다면 어떻게 했을까? 여러분, 사도 바울 정도쯤 되면 나는 이미 구원을 이미 얻었고 하나님의 의를 이룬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왜냐? 이 신약성경 27권 가운데 13권을 남겼던 사람이 사도 바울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 로마 감옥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내 구원 이미 얻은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의를 이룬 것이 아니라 지금 무슨 이야기 하느냐? 그것을 위해 달려가는 아직 나는 부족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것을 위해 달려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언젠가 아마 여러분, 제가 이름은 대지 않겠습니다만은 이름 되면 우리 다 고개 끄덕끄덕하는 70 넘은 통기타 가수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언젠가 매스컴에서 이 사람의 삶을 이렇게 조명하는 그런 방송이 한번 슬쩍 지나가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의 삶을 돌아보면서 큰 도전이 됐던 적이 있어요. 이름 되면 모르는 사람 한 사람 다 알아요. 그리고 그 스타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었고 어떻게 지금도 여전히 무대에 설 수 있는 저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 화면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나이 70이 넘었던 그분이 지금도 잠에서 깨고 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기타를 잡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연습 열심히 하는지 애를 쓰는지요. 근데 그 인터뷰 중에 그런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 보기에 이름 되면 그 사람 탑입니다. 누구나 다 탑입니다. 최고입니다. 나 그 사람한테 가서 배우고 싶고 그 사람에게 뭔가 물려받고 싶습니다. 그럴 사람인데 무슨 고백하느냐면 난 지금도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왜냐? 하지 않으면 실력이 줄어들거든요. 70이 넘고 그것 때문에 명예도 얻고 재물도 얻었던 그 사람이 지금도 여전히 연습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 지금도 자기가 최고의 자리에 사람들을 가르치고 나 최고야 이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은 자기를 최고라 그러는데 아닙니다. 난 여전히 연습하고 노력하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그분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어떤 사람에게 돈이, 명예가, 인기가, 지위가 딱 주어지고 나면 그 자리에 딱 서고 나면 그 다음부터 내리막길 걸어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왜냐? 자기가 뭔가 그 자리에 딱 서고, 아, 내가 이루었구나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 목에 기부스가 들어가고 그 마음속에 아, 나 최고구나 그러면 내려가는 거예요. 그 속에 교만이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이 70 넘은 가수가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기타를 잡고 연습하고 노래하고 하는데 지금도 현직에서 무대에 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앞에 노래할 때 어떻게 저렇게 젊을 때 하고 한결같은 저 모습으로 노래할 수 있을까? 얼마나 노력하고 애썼는지. 자기는 여전히 진행형 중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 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 사람은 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 붙는 수식어가 뭐냐? 난 여전히 부족하기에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는 다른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고수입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사도 바울쯤 되면 어떤 사람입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만났습니다. 그분의 음성 들었습니다. 사도로 부름받았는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이분의 능력은 더 이상 무슨 설명이 있겠습니까? 그 사람 옷에서 손수건, 앞치마 가져다가 병든 사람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 위에 얹으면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떠나가는 이런 능력이 나타났던 사람, 한 시내가 우상으로 가득 찬 그곳에 복음을 전파해서 온 사람들이 우상을 다 버리고 예수 섬기고 심지어 그 우상을 만든 사람들 생계의 위협을 일으킬 정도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던 사람. 여러분, 그렇다면 세상적으로 이야기할 때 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지금도 뭔가 이루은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터인데, 여러분, 그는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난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정말 귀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저는 하영교회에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성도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가끔 혼자 울컥울컥 할 때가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 모습이 어떻게 저런 귀한 축복의 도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제단에 보내주셨을까? 정말 보화 같은 한 분 한 분을 우리 제단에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가는 그 모습을 보고, 또 이 귀한 제단 속에 일어나는 사건 하나하나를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저런 기적을 이루셨을까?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게 있습니다. 제가 목회 시간이 점점 흘러감에 따라 제가 깨닫는 것은, 아, 역시 목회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하나님의 사람들 그때 그때 세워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노라면, 아, 역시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 고백이 마음에서 절로 우러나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세우신 이 하영교회 속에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건으로 충만한 주의 축복의 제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가 이 모습 보면서 다음 세대도 그런 사람들이 계속 세워지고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온 교인들이 보기에 아, 이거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여러분, 세상은 최고의 자리에 있을 때 사람들이 시선에 집중하고 스포트라이트를 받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정반대로 가장 낮은 곳에, 겸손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거든요. 우리 하영제단의 모든 성도님과 이 귀한 제단이 이런 축복의 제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사도 바울이 잊었다 하는 겁니다. 13절 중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뒤에 있는 것 잊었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잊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항구에 닻을 내린 배들을 자세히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 배는 아무리 커도 작아도 여러분, 배가 움직이질 못해요. 배가 움직이려 그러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되냐? 닻을 올려야 돼요. 과거에 매여 있고 붙들려 있으면 앞으로 못 가요.
여러분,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 손에 뭔가 쥐고 있으면 다른 거 못 쥐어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손에 쥐고 있는 것 내려놔야 다른 거 쥘 수 있듯이, 과거에 매여 있으면 앞으로 못 가요. 여러분, 사도 바울 자랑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로 태어났고 그 집안의 혈통과 가문 배경 얼마나 대단합니까? 아마 사도 바울의 자랑 아마 이야기한다면 끝이 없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디 그뿐입니까? 사도 바울 자랑뿐만 아니라 후회와 부끄러움도 많은 사람이에요. 왜냐? 그가 예수 만나기 전에 교회를 핍박했던 최고 괴수 중에 괴수였거든요. 아마 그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은 것 한 모습이 있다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두 손을 올리며 기도하던 바로 그 모습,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바로 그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가는 그 현장에 옷을 맡아 지켜보고 있던 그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 아마 그는 잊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살아왔던 뒤의 생애를 돌아보면 모든 사람에게 다 잘한 공과 부족한 과가 다 있어요. 잘한 것도 있고 부족한 것도 다 있어요. 이거 없는 사람 없어요. 모든 사람이 평생 후회 없이 잘 살았던 사람 없고요. 평생 사는 동안 악한 일만 하다 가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공과 잘한 것 못한 것 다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람이 잘한 것에 딱 매이게 되면요, 그때부터 사람이 교만해져요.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자기가 대단한 사람처럼 보여요. 뿐만 아니라 정반대로 자기의 부족한 것, 그동안 자기가 잘못했던 것, 그거 돌아보면 열등감에 빠져요. 마음의 상처가 찾아오고 컴플렉스에 빠져서 자존감에 푹 빠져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절망하고 포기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일어났던 목동의 한의사 부부 사건 우리가 알잖아요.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 다 의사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남편이 유서를 남기기를 병원 운영이 잘 안 돼서 아내를 죽이고 남매를 죽이고 자기는 아파트에서 뛰어내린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가까운 곳에 이 의료계에 몸담고 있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만 병원이라고 하는 게 그래요. 잘 될 때가 있는가 하면 어떻게 해요? 안 될 때도 있다니까요. 평생 병원이 잘 나가는 그런 병원은 없어요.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안 되는 것에 딱 매여 있으면 여러분 끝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어 있는 게 바로 우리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뒤에 끝 잊어야 됩니다. 그 가운데 잘한 것도 있습니다. 부족한 것도 있습니다. 잘한 것에 매면 교만에 빠지고, 못한 것에 빠지면 좌절에 빠지고, 여러분 극단적으로 그 길을 걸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오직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 자, 마지막 셋째로 이 사도 바울은 왜 있느냐? 푯대가 있기 때문에. 그 푯대가 뭐냐? 오직 예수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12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내가 진행형으로 계속 뛰고 있는 것은 어디냐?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바로 그것, 내 푯대가 오직 예수라는 거예요. 여러분, 뒤에 영광도 있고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어요. 그러나 뒤에 끝 잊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앞에 푯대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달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선수들이 양궁할 때 활 쏘는 거 여러분 보신 적이 있으시죠? 영화에서 보면 로빈후드 같은 활 쏘는 거 보면 활이 그냥 쫙 그대로 나가는데 그건 사람이 만든 거고요. 올림픽 할 때 양궁, 여러분 활 쏘는 거 자세히 보면 슬로우 비디오로 날아가는 이 활의 모습이 어떻게 날아가느냐, 직선으로 쫙 가는 게 아니고 포물선을 그려요. 이렇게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쭉 이렇게 포물선으로 가요. 그러다가 점점 타겟 가까이 가면 이게 이제 수평으로 쫙 타겟에 딱 꼽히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직선에서 좀 벗어나요. 오른쪽으로도 빠지고 왼쪽으로 빠지는데 여러분, 그것에 너무 집착할 필요 없어요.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삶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화살이 직선에서 벗어나요. 오른쪽으로도 가고 왼쪽으로 가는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자기 자신의 푯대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자세히 보면 그렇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나고 나서 완전히 거듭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 율법에서 복음으로, 행위에서 은혜로 완전히 거듭났지만 아직 그의 삶 속에 남아있는 그의 혈기, 그의 고집 여전히 남아있어요. 우리가 여러분 예수 믿었다고 사람이 완전히 확 바뀌냐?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조금씩 조금씩 성화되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 기억하시죠? 1차 전도여행 떠날 때 여러분 함께 떠났던 마가가 곧 돌아오는 그 사건 때문에, 2차 전도여행 때문에 여러분 실라와 심히 다투었습니다. 아마 그걸 비디오로 튼다 그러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낙심할 수 있을 거예요. 성경에는 간단하게 심히 다투었다. 이 일 때문에 두 사람 다시 보지 않고 헤어집니다. 왜냐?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기 위해 선교 떠날 땐 그가 돌아간 건 이 배반행위야. 안 돼. 이런 사람 데리고 가면 안 돼. 여러분, 마가를 버렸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죽기 전에 남겼던 디모데에게 부탁하기를, 디모데야, 내가 올 때 제발 부탁한다. 여러분, 마가 요한을 데리고 오라. 내게 유익한 사람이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무슨 이야기하고 있냐면 젊을 때 혈기 가지고 주님의 일을 했지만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 할수록 그 속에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때로 가다 보면 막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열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자기 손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나는 달려가노라.
여러분, 오직 예수 아닌 그것이 우리의 푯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 삶의 푯대가 되고 나중에 어느 분의 고백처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바로 이것이 주님이 오늘도 나를 다스리는 믿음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하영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이 교회 담임 목회자로서 너무나 참 행복합니다. 한 분 한 분 보면 너무나 귀해요. 여러분, 이거 아시죠? 진짜 부자는요, 돈 있다는 이야기 안 해요. 좀 돈 있는 티 내는 사람 진짜 부자 아니라니까요. 진짜 부자는요, 옷 입는 것도 보면 어떻게 저렇게 입고 다닐까? 진짜 돈 많은 사람 티 안 내요. 돈 있는 사람이 뭐 좋은 거 입고 좋은 거 하는데, 진짜 부자는 안 그래요. 돈 없는 티를 내요. 저는 우리 하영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 보면 그 속에 가지고 있는, 그가 가지고 있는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 잘 드러내지 않아요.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이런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셨는지, 여러분, 진짜는요 낮춰요. 아닌 것처럼 감춘다니까요. 이 제단에 이런 사람들이 모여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 공동체 속에 그거 바라보는 담임 목사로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몰라요. 바로 그곳에 하나님 은혜와 복을 내리시거든요. 사도 바울 고백하잖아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세우신 이 귀한 예배 공동체, 우리 모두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오늘도 함께 달려가는 푯대를 향한 믿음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